눈물 닦아주리라. 너의 한숨 거둬주리라. 너의 아픔 씻어주리라. 너의 고통 지워주리라. 내가 너를 사랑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아멘. 주님, 내가 너를 위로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이제 일어섭니다. 이제 일어섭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 손을 붙잡습니다. 새 힘 얻고 달려갑니다. 너무 행복해요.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너의 기도 응답하리라. 아멘. 너의 필요 채워주리라. 아멘, 아멘. 너의 꿈을 이뤄주리라. 아멘. 주님, 내가 너를 들었음. 이제 일어섭니다. 아멘. 이제 일어섭니다. 주만 바라봅니다. 주님 손을 붙잡습니다. 새 힘 얻고 달려갑니다. 너무 행복해요. 아멘. 너무 행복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행복한지 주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 우리가 얼마나 기쁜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루를 살아가는 가운데 주님의 말씀 따라 살기보다가는 내 마음과 내 뜻을 이루려고 살았던 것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셔서 주님의 강하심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할렐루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바울의 복음 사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복음이 뭘까요? 복음. 예? 기쁜 소식. 뭐가 기쁠까요? 복음 하면 사람들이 기쁜 소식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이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가 기쁜 소식일까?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기쁜 것이다. 그러면 예수가 어떤 분이냐? 그분이 모든 것에 전 생애를 우리가 믿는 것이 사실 뭐를 믿는 거예요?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복음을. 그래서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하시고 동정녀 마리아 탄생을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뭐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승천하셨고 재림하시고 새하늘과 새 땅을 다시금 우리에게 새 예루살렘을 주실 것이다 라는 복음의 7대 모든 연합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가 같이 죽은 자가 복음을 믿게 되는 것이에요. 이 복음은 아무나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만이 바로 복음을 믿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러한 복음을 받고 난 후부터는 많은 고난과 핍박을 당했어요. 우리가 보통면은 조그만 어려움이 오게 되면 예수를 전하다가 누가 조금만 핍박하게 돼도 전하지 않은데, 정말로 바울은 그러면 그럴수록 자신을 핍박하면 핍박할수록 고난이 오면 올수록 더욱더 바울은 고난을 당하면서도 복음을 이렇게 담대하게 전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사도 바울이 보면은 거짓 사도와 거짓 목자와 차이가 나는 것은 뭐냐면, 다른 정말로 거짓들은 뭐예요? 사꾼 목자들은 이리나 늑대나 사나운 것이 오게 되면 도망을 가지만, 정말로 참 목자나 참 사도는 성도를 위해서 자신이 죽음을 당한다 할지라도 고난이 올 때에 그것을 책임을 회피하기보다는 그 양들을 위해서 생명을 버리는 그러한 것처럼 바울은 이렇게 정말로 그 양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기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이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이 거짓 사도들에 의해서 고통을 당하는 걸 보면서 너무나 안타까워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외부적으로나 내부적으로 바울은 말할 수 없는 그 괴로움에 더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은 사도 바울을 무지랭이, 또한 중상모략하는 사람, 또 이렇게 이중적인 사람, 이렇게 변덕쟁이, 여러 가지 말들로 인해서 바울을 완전히 바보 취급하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의 모든 것들을 육체를 자랑하게 되는 것은 뭐냐면, 이건 어리석은 것인 줄 알아요. 자기가 이것을 육체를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은 알지만은 너무나도 거짓 사도들이 자기들의 정말 어떻게 보면 조금 배운 거, 조금 정말로 나은 것 가지고 이렇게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정말로 자기가 다 차지하려고 하면서 바울을 아주 나쁜 사람, 바울을 완전히 미치광이로 이렇게 취급을 하다가 보니까 바울이 거기서 자기가 전한 복음을, 진리를 외치기 위해서 바울은 뭐라고 합니까? 자기의 자랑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자기 어떤 육체적인 자랑을 하기 위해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로 자기가 전하는 복음이 진리고 복음이 진짜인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이 이렇게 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내가 어리석지만은, 어리석은 것 같지만은 내가 나도 육체의 일을 내가 한번 자랑해보겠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갈라디아서를 보게 되면 사실은 육체의 일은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육신으로 살면 반드시 죽는다고 하는 것도 알고 있고, 세상과 짝하게 되면 하나님과 원수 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어리석은 것 같지만은, 미련한 것 같지만은 자신의 직위나 자기네 배경이나 혈통이나 가문이나 이런 것들을 자랑하게 됐다라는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너희가 히브리인이냐 나도 히브리인이다. 이 히브리라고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는 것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 그러니까 히브리라는 말은 뭐냐면 강을 건너온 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 아브라함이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서 가나안을 갔잖아요. 그죠? 그런 것처럼 바로 히브리인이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다, 자손이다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스라엘인이냐? 나도 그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언약의 선민들, 자녀들 이런 것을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씨냐? 그 뭐냐면 믿음의 조상이라는 것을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저희가 그리스도의 일꾼이냐? 나도 그러하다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기가 히브리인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또한 이스라엘인이고 그리스도 일꾼이라는 것을 이렇게 말한 것은 자기를 어떻게 나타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정말로 복음에 대한 간절한 그것이 저들에게 전해지기 위해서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의 세우심의 사도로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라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자신이 그러한 영적인 말하자면 주소, 영적인 자기가 말하는 모든 것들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말하게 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자랑을 보게 되면 항상 약한 것을 자랑했어요. 그리고 오늘 여기에 보니까 복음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고난을 당했는지 몰라요. 보세요 한번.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고 유대인들의 40에 감한 매를 5번 맞았고 3번 태창에 찔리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였는데 일주일 기품에서 지냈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선교 여행을 행할 때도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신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들의 위험, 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춥고 굶고 헐벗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정말로 복음을 전하기 전에는, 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알기 전에는 대단한 사람이었잖아요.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인정받는 그러한 사람이었지만은 복음을 받아들이고부터는 완전한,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 만나면 완전히 망한 거예요. 실패작이에요. 실패. 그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볼 때는 미치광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 좋은 학벌을 버리고 그 좋은 가문을 버리고 그 좋은 정말로 혈통을 버리고 이렇게 정말로 예수라는 그 사람이 하는 그 사람들 생각이 이단이라고 하는 예수를 믿기 위해서 저렇게 자기 모든 것들을 버리고 저렇게 말도 할 수 없는 저렇게 옥에도 갇히고 매도 맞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바로 얼마나 그 사람들이 사도 바울을 정말로 많이 멸시하고 천대했겠습니까? 그러나 바울이 말하기는 이것은 별로 그런 거 중요하지 않다. 나는 더 중요해. 이것이 헐벗고 매맞고 육체적으로 고통당하는 것은 이길 수 있으나 가장 힘든 것이 뭐라 그랬어요? 복음을 정말로 전해야 되는데 그 고린도 교인들이 바른 복음을 듣지 못할까 봐 거짓 사도들로부터 거짓 교사들로부터 잘못된 진리를 받을까 봐 그게 더 마음이 아프다라는 거예요.
내부적인 게 더 마음이 더 아프다는 거예요. 정말로 그들을 내가 사랑하는 이 마음, 이 마음을 정말로 모르고 지금 고린도 교인들이 자꾸만 거짓 사도들로부터 거짓에 자꾸 빠지게 되니까 그들로부터 충동되어지고 하다가 보니까 이 바울이 마음이 그게 아픈 거예요. 내가 이렇게 매맞고 못 먹고 내가 정말 이렇게 고통당하는 그것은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 그렇지만 제일 힘든 것이 바로 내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내가 정말로 이 고린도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고 그 성도를 얼마나 사랑하는데, 여러분 내가 집을 전하는데 다른 것이 와서 강도들이 와서 허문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똑같은 거예요. 바로 십자가의 복음의 사랑을 정말로 이 받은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을 위해서 자기 생명을 그냥 내어 던진 거예요. 모든 것을 위해서 모든 무시를 당하고 욕설을 당하고 무참하게 짓밟혀도 오로지 복음을 위해서 인내하고 견디고 결국은 정말로 순교의 장까지 갔지만은, 그렇지만은 끝까지 복음을 사랑하는 그 사랑은 끊이지가 않는다라는 것이. 대부분 사람들은 자기를 희생하기보다가 상대방이 희생해 주기를 원하잖아요. 그리고 상대방이 양보해 주기를 원하고 배려해 주기를 원하지만, 그리고 자기 뜻을 따라주기를 원하지만, 바로 복음을 전하는 자는 자신을 마음껏 내어 던질 예수 그리스도처럼 사도 바울처럼 우리 자신을 내어 던지는 것이. 그래서 나의 뜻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제가 오늘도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라고 했지만 알고 보니까 내 뜻을 향해서 달려온 것이 더 많더라는 거죠. 내가 내 뜻을 이루려고 내 뜻은 굽히지가 않는 거예요. 내 아성과 내 자아는 굽히지 않고 남의 때만 말로는 자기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지만 아직도 내 아성이 살고 아직도 내 자아가 살아서 고집과 아집과 옹고집이 살아서 내 집을 짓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냐는 거죠. 바로 바울은 이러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렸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오로지 십자가를 지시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간 것처럼 바울은 그렇게 살았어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정말로 믿음의 조상들이 이렇게 살았잖아요. 믿음의 조상들은 우리보다 덜 먹었어요. 덜 배웠어요. 더 헐벗고 더 어려웠고 더 힘들었어요. 복음을 지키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럼에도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숨어서라도 복음을 들었고 복음을 지켰고 그들은 정말 매를 맞아가면서도 복음을 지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후대까지 내려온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근데 지금 어때요? 복음을 위해서 양보하기보다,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기보다 복음으로 인해서 뭔가 하나 얻으려고만 하는, 그냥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그냥 기복신앙에 빠져서 돈 주면 좋고 안 주면 하나님 원망하고 병 고쳐주면 좋고 안 고쳐주면 하나님 원망하는 그러한 지금 우리 복음이 잘못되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렇게 사도 바울은 그냥 정말로 복음을 믿기 전에는 그렇게 멋있는 사람이고 그렇게 잘 나가는 사람이 자기의 학위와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배설물로 여기고 오로지 주님의 앞에 같이 복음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모습을 보면서 과연 나는 뭐를 했을까? 여러분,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실 때에 하늘 보좌를 버리고 내려오셨잖아요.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말로 할 수 없는 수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셨잖아요. 결국은 뭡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 때문에 죽임을 당하시잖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우리는 조금만 복음 때문에 욕을 먹거나 조금만 누구에게 무슨 소리만 듣게 하면은 그냥 어찌든 간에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하고 막 그러잖아요. 바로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 우리 대신 정말로 십자가를 지시고 난 정말 너 때문에 십자가 정말로 잘 졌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저는 가끔씩 그런 생각 해봐요. 예수님이 정말로 나를 바라볼 때 난 너 때문에 십자가 너무 잘 졌어, 그렇게 보실까? 아니면 내가 괜히 졌어, 너가 이런 사람인 줄 알면 난 괜히 졌어, 그럴까? 한번 내 자신을 한번 돌아봤어요. 여러분, 우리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 때로는 잘 나가는 사람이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핍박을 받을 수도 있어요. 손해도 볼 수 있습니다. 미치광이라 소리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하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 희생을 통해서 구원의 그 역사를 이룬 것이 그 얼마나 귀하고 귀하면은 바로 자기의 모든 것들을 버리고 이렇게 복음을 따라서 수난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괴로움을 당하던 그러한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있잖아요. 우리는 정말로 신앙생활을 바로 해야 됩니다. 정말로 믿음 안에서 바로 세워져야 돼요. 정말로 내가 복음을 위해서 내 자신을 죽일 수 있는가? 내 자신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가? 분명히 못 박혔다고 했는데도 아직도 정과 욕심이 나한테 있다라는 것을 제가 오늘 기도하면서 그걸 느꼈어요. 아, 아직도 내게 아성이 남아있구나. 아직도 내 자아가 있구나. 나는 죽은 줄 알았지만은 아직도 내 속에는 이 아성과 자아가 아직도 내 속에서 있어서 이것을 이루려고 하고 있구나. 말로는 주의 뜻을 이룬다라고 고백하고 가지만은 아니었구나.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믿음 안에서 바로 세워져 가야 돼요.
주님으로 인한 고난은 아름다운 것이라 그랬어요. 이거는 후회할 것이 없고 회개에 이르는 구원에 이르는 그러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기쁜 것이에요. 여러분, 복음을 전하다가 여러분들이 핍박할 때에 그것이 우리가 기뻐하라 그러잖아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당하고 예수님 때문에 욕을 먹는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욕 먹기를 싫어하잖아요. 남한테 복음 전하다가 저 사람이 뭐라고 할까 봐 그 말할 때문에 안 하고 싶잖아요. 괜히 한 것 같고 하고 나면은 저 사람이 어떤 말로 할지를 모르니까 얘기하면은 그 사람이 나를 본척만척하고 다음부터는 피하게 되잖아요. 서로가 피하게 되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죽으심으로 인해 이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그 핏값을 정말로 가벼이 여기지 않고 그 핏값을 귀하게 여긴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핏값을 정말로 귀하게 여겨야 돼요. 그냥 가벼이 생각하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분의 그 죽으심이 얼마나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우리 조금만 어디 가시에 찔려도 아파 죽으려고 팔딱팔딱 뛰잖아요. 제가 엊그제 치안과를 가면서 그랬어요. 너무 아프니까 이 치료할 때 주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그걸 치료하는 거. 주님, 나는 살려고, 나는 나으려고 이렇게 고통당하는데 예수님은 죽으려고 마취도 안 하고 얼마나 고통당하셨어요. 그 죽으려고 당하는 그 고통. 우리는 마취해도 그거 아프고 조금 막 쓰린데 정말로 마취 안 당하고 그 당하는 그 고통을 생각하니까 막 가슴이 내려오는 거예요. 이거 왜 내가 못 참지? 이 아픈 거 마취하고 자는데 왜 내가 이걸 못 참아서 내가 이렇게 할까? 정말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한다라면 사도 바울을 한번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알 것 같아요. 우리는 내 거 하나 버리지 못하고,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은 너무너무 귀한 사람인 게 뭐냐면 정말로 예수를 위해서 그 정말로 아무것도 우리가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렇지만은 그 예수 한 분을 위해서 자기의 전 생애를 다 포기하고 미래를 다 포기하고 오로지 주님을 따라갔을 때에 그는 영광의 그 나라에 들어갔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항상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 가운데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주님을 의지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바로 복음은, 바울이 복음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정말로 그 복음 사랑 때문에 오로지 그 모든 정욕을 죽이고 모든 금욕을 죽이고 모든 정말로 뭡니까 쾌락과 향락과 모든 권력과 명예욕을 죽이고 오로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랑에 미쳐서 그 길을 가잖아요. 우리 늘 그렇죠. 사도 바울같처럼 되게 해주세요. 말은 그렇죠. 사도 바울처럼 되게 해주세요 하지만은 내가 정말로 사도 바울처럼 내 걸 정말로 버릴 수 있는가? 내 자신의 좋은 것, 이만 정말로 자랑할 만한 건 있는데 이거 정말로 버릴 수 있는가? 근데 사람들은 그냥 말로는 사도 바울같처럼 되게 해주세요. 누구처럼 되게 해주세요. 그럼 내가 그 삶을 살아가야 돼요. 근데 우리 그렇게 못 살잖아요. 오늘 말씀은 그거예요. 사도 바울은 오로지 정말로 복음을 얼마나 사랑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얼마나 사랑하면, 정말로 그 영혼들을 얼마나 사랑하면 정말로 밤잠을 자지 못하고 추위에 떨고 배고픔에 떨고 주리고 그랬을 때 얼마나 자기와 싸우겠어요. 나가서 조금만 내가 정말 하면은 머리가 없습니까? 가문이 안 좋습니까? 배경이 안 좋습니까? 학문이 안 좋습니까? 예수만 버리면 다 다시금 얻어질 수 있는 거예요. 산헤드린 공회 그 종교 재판 그곳에 있는 법원 같은 그곳에 가서 거기 가서 공회원으로 있으면요, 돈 잘 나오죠. 굉장한 권위가 있죠. 명예가 있죠. 권력이 있죠. 뭐가 부족합니까? 예수만 버리면 되는데. 그런데도 그 속에서 얼마나 싸움이 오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끝까지 끝까지 예수를 따라가잖아요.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면 내 자신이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그래서 말씀을 우리에게 길을 놓으신 그 길을 따라가는 게 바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복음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심으로 내가 사랑한다라면 내가 복음을 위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하나라도 내려놓고 비우고 낮추고 내 자신이 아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든 것을 이뤄간다라면 바로 주님의 그 사랑이 우리 가운데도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뜻을 이루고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지만은 항상 내 뜻을 이루려고 왔던 것들을 보면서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시고 이제는 정말로 주님의 뜻만을 쫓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때문에 때로는 욕도 먹고 주님 때문에 괴로움도 당하고 아픔도 있을 때에도 우리가 그 또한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그 일들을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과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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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405장 드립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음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주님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